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피치 심리 멘토 에이블트리 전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두 달이나 지나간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올 초에 세웠던 계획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계획들 잘 지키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쯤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세웠던 계획들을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세웠던 계획을 지금까지 잘 해내고 있을까요? 어, 제가 평소에 쓰고 있는 방법, 바로 작심삼일을 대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심삼일이라고 하면 사실 계획한 것들이 삼 일 지나가면서부터는, 어, 많이 흐트러지고 그 계획을, 어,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심삼일을 이렇게 대합니다. 삼 일에 한 번씩 새로운 계획을 세운다. 네. 그렇게 하게 되면 삼 일 동안 계획은 무난하게 행동으로 연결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삼 일 또 계획을 세워서 그동안의 계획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작심삼일이라는 부분이 삼 일, 삼 일, 삼 일 이어지면서 지금까지 행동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자세로 대한다면 내가 세웠던 계획들 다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작심삼일을 대하는 방법 첫 번째는 삼 일에 한 번씩 계획을 다시 세운다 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어, 두 번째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겁니다. 전 사실 다른 사람들과 저를 많이 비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 나보다 더 많은 걸 얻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많이 부러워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 부러워해봤자, 부러워해봤자 사실은 저한테 남는 게 뭐가 있나요? 하나도 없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불편함, 스스로에 대한 자괴감 등만 남을 뿐이죠. 그래서 제가 바꾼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바꿨냐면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만을 비교하자라는 마음입니다. 어제 내가 만약에 일곱 시에 일어났다면 오늘 여섯 시 오십오 분에 일어난 내가 참 잘했다, 더 성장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즉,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만을 비교한다면 매일매일 조금씩 성장해가는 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그걸 이뤄가는 과정, 그 과정에 두 가지 포인트를 잡는다고 하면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첫 번째, 작심삼일을 계획할 때 삼 일에 한 번씩 계획을 세워서 실천한다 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만을 비교한다 입니다. 이 두 가지만 잘 갖고 있다면 저는 매일매일 성장하는 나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매일매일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 본인이 갖고 있는 부분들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는 하루하루를 만든다면 결국엔 그 마라톤에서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언제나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스피치 심리 멘토 에이블트리 전소희였습니다.